잠시만요. 제 거전.
아, 예, 안녕하세요. 피스풀입니다. 예, 이번에는, 어, 맵을, 아니, 제 자작 맵을 찍을 건데요.
아,
드디어 이게 멀티로 할 수 있게 됐어요. 예, 제가 이 영상 설명에다가 그 링크를 걸어드릴지도 모르겠네요.
아,
그 서버 파일을. 맵 파일, 맵 파일은 뭐, 불초산이 카페에 있는데, 어, 그거를 사용해 주시고요. 네. 예, 야, 예, 이분은 제 친구분이시고요. 말하세요.
네,
오리에게 왜 관리, 관리자 전화를 줘요? 권한을 줘요?
네.
오리란 사람한테 왜 관리자 전화, 저, 권한을 줘요? 어차피 저 오피임.
아, 그래요?
예.
저도 오핀가? 아, 그래요?
예, 님도 오피예요. 님 빨리 움직이세요.
네.
자, 규칙.
규칙, 규칙, 규칙.
규칙, 아, 여기 아니구나. 자, 규칙 우선 나, 낮으로 바꿔주고요. 자, 규칙. 어떤 블록도 부수거나 설치하지 말 것. 상대 플레이어를 공격하지 말 것. 리모컨은 게임이 끝났을 시에 쓴다. 상, 낚싯대 상대방 병사를 죽일 수 있지만, 근데 이거는 초반에 좀 사기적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무시해줍니다.
헤헤. 딜리트.
예. 잘했어요.
에, 잘했다고요?
초반에는 무시해주고요. 나중에는 뭐 병사가 엄청나게 많을 때 써도 되죠. 자, 돈으로는 오직 금괴만 사용한다. 나머지는 알아서. 참고는 알아서 읽어보시고요. 자, 님 뭐는 팀?
전레드.
레드, 전 블루.
아, 진짜 이 말만 세 번째 듣는 것 같다.
자, 예. <laughs> 이거 찍었다가 계속 실패했거든요.
아,
예. 아니, 이게, 그, 좀, 문제가 계속 생겨가지고, 생겨가지고요. 자, 어쨌든 이제 제대로 시작해봅시다.
와, 신기하다.
오, 자, 자, 여기서, 이 맵에서는 점토병사로 대전을 하는 방식이고요.
와,
지속적인 전투입니다. 계속 전투하는 겁니다. 계속. 예, 연속 전투예요. 연속. 자, 이렇게 상대편 기지, 이렇게 기지를 나눠주고 있고요. 이렇게 군데군데 구명 파있죠? 이런 곳으로 그 낚싯대를 던져가지고 점토병사들을 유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싸우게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업그레이드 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 이런 거를 넣어주면은, 예, 저 소리가 들리죠? 그런 다음에 곧이 이 오리만 대체 몇 번 되지?
뭐 하세요, 님? 아, 오류 고쳤다면서요, 님.
예, 근데 이것도 이렇게 됐네. 예, 이 오류 때문에 지금 몇 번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 진짜 님 자작맵이란 게 뭐길래.
자, 그럼 다시 또 저걸 정리해주고요.
자작맵이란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까?
네.
이, 님이 직접 만들어보세요. 얼마나 소중해지는지.
네.
진짜 꼭 하고 싶어져요. 자작맵. 꼭 영상 찍고 싶어지고요. 근데 그러다가 망하면 진짜 그래도 끝-, 끝까지 하고 싶어지죠. 예, 시스템 수정 완료.
님, 예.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제대로. 자, 다시 이걸 업그레이드 툴에 넣으시면요. 님, 여기서 뭐하세요?
그만 여기,
빨리 당신 기지로 가세요.
네. 아,
안 나오나?
전 나왔는데.
한 번 더 넣어보죠.
스타트 버튼 누르, 누르고 있을게요, 저.
돌겠네요.
아,
이것만 몇 뽑든지.
님 때문에 그래요, 님.
이 오류 수정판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게 제가 문제를 또 찾았네요. 이게 또 문제구나. 만 이걸 또 옮겨야 됩니다.
아, 님 진짜 근데, 아, 냄새.
죄송합니다. 자, 음, 자, 이렇게
아,
이 수정판으로 다시 올려야 될 것 같군요. 자작맵이 상당히 불안정해요. 물론 제 맵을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슬프군.
님처럼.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 놔주고요. 일단 이걸 다 넣어주고. 엄청 많죠? 업그레이드 툴이? 예, 이것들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것들이 엄청난 효력을 불러일으키죠. 자, 다시 올라가 볼까요?
님, 제가 끝내기 전에 빨리 끝내요.
예,
제 인내심이 한계가 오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꼭 역시 싱글이 좀 쉽죠? 다시 해봅시다. 이렇게 하시면,
그럼, 님, 님만 스타트 누르면 돼요.
아, 수정 안 했군요. 레일을. 예, 좀 문제가 많죠?
네.
이거를 다 수정해서 올릴 겁니다. 그, 새로. 예. 어디다 올릴지는 글쎄요.
인터넷에서 배포해요. <laughs>
어, 뭐지? 아, 잠시만요. 음, 그래. 그럼 이거를 여기를 또 이거 수정하는데 좀 걸리죠? 지루하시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브금.
아, 부금, 부금, 부금. 부금 틀면 좀 더 지루, 덜, 덜 지루하시겠죠? 자, 이렇게 수정해주고요. 님 왜 크리에이티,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쓰셨죠?
네? 님 거 구경하다가.
왜 이런? 하지 마세요.
뭘요?
그렇게 계속 그럴 거 반칙 쓰시면 안 됩니다.
반칙 안 했어요.
자, 이제 될 겁니다. 제대로. 모든 것을 수정하지 않았으니까요.
인테리어 좀 하고 있었어요.
됐어요. 자, 이제 모든 걸 수정했죠? 이제 올라가 줍시다.
아, 그팀장 이래서야.
출구가 어디야? 앙? 새로 나가죠? 전임이 막으셨구만. 자, 이제 제대로 시작해봅시다. 몇 번째야?
님만 누르면 돼요, 이제.
그죠? 죄송합니다. 자, 업그레이드 툴. 또 안 나와. 네. 미치겠네요. 저 지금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 후, 이제 네가 문제구나.
전 인테리어 하고 있을게요.
저긴 또 왜 문제가 됐지? 그럼 이거를 내려보냅시다. 됐죠? 도대체 저건 또 왜 저러는 건지. 아, 아, 님.
네?
빨리 올라가세요. 계속 그러시면 저 안 됩니다. 팔, 구 분째.
님이 계속 그러잖아요.
자, 자, 이제 제대로 시작해봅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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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대로 했어.
님만 스타트 하니까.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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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되라, 좀, 어?
잠깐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이미 하나 있잖아, 저거. 아, 이미 내려보냈군요.
아, 뭡니까, 이게.
아, 그럼 어차, 아, 어차피 하나 없애야 되는 거 맞지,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병사, 병사들을 추가해주고요.
빨리 시작합시다.
그 다음으로는, 어, 자, 예, 돌투척 무기.
아, 님도 하셨군요.
예, 원거리 무기는 아주 좋습니다. 자, 잘 나오죠?
네, 맞아요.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저 병사들이 장비를 다 갖췄을 겁니다.
다 몰라요.
자, 그럼 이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네.
자, 게임 스타트! 쓴, 저 소리가 나죠? 그 다음에 빨리,
아, 어?
빨리 이렇게 병, 병사들을 밖으로 빼내야 됩니다. 안 빼내시면 나머지 병사들은 참여 불가. 저렇게 문 닫혔죠? 이제 이 병사들만 참여 가능한 겁니다.
어, 아무도 참여 못했는데.
자, 저기 왕이 가고 있어요. 왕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벌써 저 기지에 쳐들어갔어요. 엄청 빠르죠?
안 돼요.
오케이. 왕을 사, 왕이 적군사를 막고 섬멸하고 있습니다.
응? 이건 좀 에바잖아요.
아하.
동물을 소환하다니요.
아니, 저 님도 있어요. 저, 저런 왕이. 자, 빨리 이쪽으로 오시죠, 왕이죠.
예.
밟았습니다! 드디어 저의 승리입니다. 저기, 나왔죠?
아, 이건 처음인데 님 많이 하셨잖아요.
아, 아이. 점이고 뭐고, 다 없죠. 자, 이제 다시 병사들을 추가해줄까요?
여기.
병사들을 더 추가해주고요.
저 돈 안 나왔는데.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저 방금 발판 밟았죠?
안 나온대요.
잠깐만.
버튼 눌러도.
잠시만요. 근데 제가 모르고 아주 큰 실수를 하나 한 것 같거든요?
다시 해요.
설마 아닌, 아닌가? 아닌데? 제대로 돼 있는데?
아주 큰 실수를 하나 있네요. 자신 쪽 발판을 밟으면은 자신 쪽 그게 나오, 나오기로 설정을 해놨네요.
다시 해요.
이런.
헐, 나쁘셨네.
그럼 나중에 수정하고요, 저거. 그러면은, 아니, 아니, 지금 설-, 수정할까요? 아니, 나중에 수정합시다. 상대방 거기에서 나온 것을 그 자신이 챙기면 되죠. 게임이 끝났을 때. 자, 방금 보셨듯이 왕은 저렇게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엄청난 역할이 아니고 님이, 전 처음인데 그냥 막,
왕이 엄청나게 중요해요.
하,
네. 근데 또 아주 심각한 게, 이 게임 좀 발표 이쪽은 아예 설정도 안 했어요.
제 동물이었어요, 여기?
아, 해놨네? 해놨네?
님 그거 무술래 써도 돼요?
예? 안 해놨네?
클레이 그거 다 죽이는 거.
이쪽은 안 했네. 아, 예, 이제 리모컨 쓰셔도 돼요.
다 죽임.
아, 이거 왜 이러지?
어, 맞다.
어쨌든 지금 여기는 상대팀 진영이네. 아, 아직 소-, 수정할 게 많군요. 그래도 그냥 해봅시다, 우선. 자, 방금 전에 우선 저의 승리로 끝났고요. 그래서 제 병사들은 또 엄청나게 업그레이드가 됐죠.
아, 해.
어? 근데 왜 제 병사들이
제가 죽였잖아요.
<gasps> 저 병사 뽑았는데.
아, 안 되셨네.
그러면은 금괴 두 개를 더 꺼내야죠.
<laughs>
저 님 금괴 없죠?
저 없다고요, 그게.
그럼 하나 드릴게요.
나빠셨어.
자, 여기요.
어, 무조건 저거 해야 돼요. 소환할 때 이거?
그럼 병사 추가해야죠. 근데 지금 여기 저희 저 진영인데요.
알아요, 저도.
자, 병사를 추가하고요. 하나는 모아놓읍시다. 저축. 저축 습관은 좋습니다. 저기 나왔죠? 업그레이드하는 소리가 들리고요. 자, 님, 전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짝,
시작! 빨리 꺼내요.
짝한 거 맞죠?
빨리 빨리 꺼내요. 빨리.
오케이. 전투 시작. 어? 음, 금괴 하나 떨어졌군요. 님! 님도 저기 금괴 하나 먹으세요. 저 금괴 집게 하나 떨어졌잖아요. 게임 스타트 하면 하나 나와요. 게임 스타트 해도 하나 나옵니다.
근데 왜 저희 전투병사들이 안 나오는 거죠?
님이 안 꺼는 거죠.
왜 제일 의문이거든요? 네?
뭐라고요?
저희 전투병사들이 안 나와요.
<gasps> 저 게임이 끝나는데요?
네?
지금 제 점토병사가 제 발판을 밟아... 미친놈.
<laughs>
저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수고.
아니 뭐 저런 길이 있어.
저 낚시,
그럼 끝났네요.
낚싯대. 어!
끝났다고요? 제가 패배했다고요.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님, 저기 제, 제 진영에 있는 금괴 지급기 가져가, 금괴 하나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누가 그러래요.
님?
금괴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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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이거, 이거. 가져가시라고요. 이미 이기셨다고요.
아,
이런, 씨. 그러면 이건 갑옷을 사주고요. 병사를 하나 더 뽑아줍시다.
병사 추가 꼭 하는 거 아니죠?
예?
네? 님.
예?
병사 추가 꼭 해야 돼요?
당연하죠. 그럼 병사가 없는데.
아, 그래요?
아, 이것도 수정해야겠네.
네. 시작하죠.
네.
이게 안 나오는데.
빨리 나오게 하세요. 아! 이렇게 해도 망합니다. 예, 이렇게 해도 망하죠? 이렇게 해도 또 저의 패배가 됩니다.
그래, 또 패배했어요.
님, 하나.
네. 또 제가 이겼어요.
예.
헐.
저렇게 하셔도 패배가 됩니다. 이런 씨,
아, 재미가 없어지네.
그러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다 죽이세요, 일단.
아, 이제 진짜 제대로 좀 합시다.
컬링. 다 죽임. 어!
다 죽여도 돼요.
내려갔어요. 아니, 시작 안 했죠?
예. 자, 병사 다시 다 소환하고요. 왜 크리에이티브 모드예요?
아니, 올라오느라.
아. 자, 이런 거 빠지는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저렇게 지면 끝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저 기지는 밟지 않도록 조심하고요.
자, 전 스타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아! 또, 또 내려감. 이렇게 많이 내려가는 거구나.
그만 좀 하세요. 자, 이제는 전투니까 좀 긴장감 있는 걸로
저도 스타트 느립니다, 지금.
빨리 시작하세요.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나와라, 점토병사들이요.
별로.
들어가면 안돼. 아, 밟았네. 아, 저것 좀 수정 좀 해야겠다, 어떡해. 이 자식들이 계속 밟아서 문제가 되죠?
점토병사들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이게 또, 아, 문제구만. 저 자식들이 계속 이쪽으로 탈출하려고 하네. 응? 너네들 말이야. 왜 그쪽으로 탈출하려고 하는데? 어? 왜 이쪽으로 가려고 해? 미치겠네.
싸워.
저 이미 끝났거든요?
아,
전투? 또? 하나만 먹어야 돼요, 하나만. 저거, 저거 우선 하나 먹고. 자, 님 하나 먹으세요. 왜 이러니. 시스템 수정 좀 다시 좀 다 해야겠네요.
그냥 내일 할래요. 저,
그럴까요?
네.
아니, 그래도 이거 끝내야죠, 전투는.
이거 올라가면 좀 재미없을 것 같은데.
그죠? 그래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줘야지.
네.
에이, 이번엔 좀 제대로 해봅시다. 자, 그럼 큰 전투를 위하여.
네. 어디서 업그레이드.
그래, 망했어요. 지금 이 맵 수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각각 금괴 한 세트씩,
네?
금괴 한 세트씩 들고
에반데.
이 전투를 끝내는 시스템을 없애버리고요.
아!
누가 이기, 이기는지만 봅시다.
잠시만요.
님도 없애세요, 그쪽. 아니, 제가 없애러 갈게요.
잠시만.
누가 이기나 봅시다. 누가 이기나.
지금 이 물소리는 저 전투병사들이 이쪽 물 함정에 빠져서 허적거리고 있는 소리가 아니구나. 저쪽 물 함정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다 써도 되죠?
예.
온, 이거 막판이죠?
막판이에요. 이제는 막장으로 가는 겁니다. 막장으로 가는 거예요. 이럴 땐 필요한 거요. 이제 막장으로 가는 겁니다. 으아!
됐어요, 이미. 잠시만요.
모든 것들을 추가시킵시다.
전 스타트 눌렀습니다.
일, 이, 삼, 일. 자, 이렇게 넣으시면 오케이.
빨리 스타트해요.
이거 했고 아직 안 됐어요. 톡. 아직 아이템도 별로 없어요. 아이고, 이건 계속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요.
됐어요, 이제? 이,
저 님도 그 병사들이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네?
이쪽으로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막으세요. 이런 모습으로 막으세요.
어떻게 막는데요?
제가, 제가 그냥 막을게요. 이런 방식으로. 됐습니다. 이제 막장의 길로 접어드는 겁니다.
빨리 해요. 빨리 스타트 눌러요.
잠시만요. 저 아직,
제 거 눌,
저 아직 이것들을 병사들 다 추가 못 시켰어요.
빨리요. 된 거죠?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 정도만 합시다.
님 빨리 하세요. 네?
으아! 저 엄청난 대규모의 군단을 보라. 게임 스타트! 스타트 요맨. 아, 대규모 군단이여. 공격하라! 적군을 공격하라! 공격하라! 안돼, 이쪽으로 가면 안돼. 진격하라! 저 말들을 타!
음, 왠지 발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니 발릴 겁니다. 전투 끝인가?
님, 님 일로 와보세요.
예? 왜요?
네? 마무리 이렇게 끝냅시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잠시만.
마무리?
아직까지 안 났어요.
예.
스파이더 아이?
얘들아, 먹어라.
대박. 아이.
<laughs>
자, 그럼 마무리는 좀비 군단. 좀비 군단의 습격. 둔둔. 자, 엔더펄. 에따 먹어라.
뻥. 끝.
좀비 군단이 되거라. 어, 아.
끝났어.
아, 좀비 군단 만들 수 있었다고, 엔더펄로.
끝났어. 아, 괜찮아요.
자, 엔더펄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보여주지.
아,
그거 주지 말고요. 엔더펄 줘봐요.
야, 네, 게임 풀어봐요.
아니, 싫어요.
게임 풀면 이렇게 됩니다.
형 풀었는데.
어, 아무렇지도 않네.
아, 님.
어?
이거 소환해도 됨? 에?
아, 소화 안 돼요, 어차피.
네?
저를 공격합니다.
네? 이거 소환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피스풀이었고요. 지금 이 게임은 거의 막장이 됐습니다. 너무 시스템상 오류가 많아서 다음에 제대로 된 걸로 찾아뵙시다.
진짜다.
안녕히 계세요.